새마을지도자 영천시협의회는 1일 시청 전정에서 감자 기탁식을 가졌습니다. 새마을지도자 영천시협의회는 휴경지를 개간해 경작한 감자, 배추, 무 등을 매년 관내 어려운 불우이웃들을 돕는 데 기탁하고 있습니다. 이날 기탁한 감자 160여 상자 역시 지난 3월에 파종해 3개월 동안 회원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구슬땀을 흘리며 정성껏 재배한 후 영천시 종합사회복지관과 영천희망원 등 소외계층에 전달됐습니다. 이승원 회장은 정성으로 가꾼 감자를 지역 이웃들과 나눌 수 있어 매우 보람을 느낀다며 앞으로도 다양한 봉사와 나눔 활동을 통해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데 앞장서겠다고 말했습니다. 이에 최기문 시장은 어려운 경기와 무더운 날씨로 몸과 마음이 지쳐있을 어려운 이웃들이 새마을 가족들의 사랑과 정성이 담긴 감자를 받고 큰 힘을 얻으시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